안녕하세요. 저는 처제와 함께 살고 있는 50대 남자입니다. 어쩌다 처제와 이렇게 함께 살게 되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네요. 처음부터 처제와 같이 살게 된 것은 아니었고 그 전까지는 집사람과 함께 둘이 알콩달콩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저와 집사람은 대학생 때 처음 서로를 알게 되었고 그때 당시 저는 재수생이었습니다. 공부를 못했다기보다 집에 좋지 않은 일이 있어서 그 당시 대학교를 꿈도 꾸지 못했죠. 아버지의 사업이 넘어가서 빚쟁이들에게 쫓겨다니느라 집을 계속해서 바꿔서 도망다니기 바빴었습니다. 대학교 지원은커녕 고등학교도 제대로 나가지 못해서 출석 일수가 부족해 혹시나 졸업도 못할까봐 전전긍긍하며 지냈었네요. 그래도 다행히 아버지의 지인들께서 도와주셔서 반년 만에 어느 정도 상황은 나아졌었죠. 결국 저는 다시 공부를 이어갔고 그렇게 일반적인 남들보다 1년 늦게 대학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입학한 대학교에서 처음부터 허둥거려서 기숙사를 신청하는 시기도 놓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어쩌나 방황하던 중 괜찮은 하숙집이 있다는 정보를 친구가 알려주더군요. 다행히 전년도에 고등학교 동창이 먼저 이 학교로 입학해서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선배라고 부르라며 너스레를 떨었죠. 아무튼 그래서 친구에게 고맙다고 밥 한 끼 사겠다고 말한 뒤 하숙집을 계약하러 찾아가 보았습니다. 아직 계약하기 전이라 아무도 없겠지 싶었는데 한 어린 여학생이 문을 열어주더군요. 순간 놀라서 당황하며 아무 말도 못하고 있자 여학생은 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하숙집 보러 왔어요? 고개를 끄덕거리자 뒤돌아 큰 목소리로 엄마 하고 외치더군요. 순간 하숙집 딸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반가워요. 우리 엄마가 하는 곳이라서 그렇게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여기만큼 가격 대비 깨끗하고 음식 잘 나오는 곳 없거든요. 라고 싱긋 웃으며 말을 하더군요. 악수를 건네는 당당한 여학생의 모습에 저는 첫눈에 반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마치 어른처럼 세련되고 자연스럽게 손을 내미는 여자는 난생 처음 보았거든요. 저는 그렇게 홀린 듯 하숙집을 계약하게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여학생은 저와 같은 그해의 신입생으로 같은 학교를 다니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우연인지 인연인지 그녀와 저는 전공마저 똑같아서 급속도로 친해지게 되었죠. 제가 재수한 사실을 알고 오빠라고 부르는데 행동은 저보다 훨씬 어른스러워서 참 신기했어요. 하숙집 맨 위층은 주인 아주머니와 여학생, 그리고 그 여학생의 여동생까지 셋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와 저는 점점 친해져갔고 이야기를 나누던 중 제가 재수한 이유에 대해서 궁금해하길래 솔직히 말해줬죠. 아버지의 사업 때문이라며 조금은 원망스럽다는 투로 이야기하자 그마저도 부럽다고 하더라고요.
자신은 태어났을 때부터 아버지가 없어서 한 번이라도 아빠의 정을 느껴보고 싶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가 불평불만을 했던 사실이 부끄러워지더라고요. 아버지가 보고 싶다며 눈물을 글썽이는 그녀의 얼굴을 보자마자 저도 모르게 고백을 해버렸습니다. 내가 그 빈자리 다 채워줄게. 가족이 되어서 절대 널 외롭게 두지 않을 거야. 말해놓고도 제가 무슨 소리를 한 건지 제 스스로도 깜짝 놀라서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그런 저를 빤히 보더니 귀엽다는 듯 오히려 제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하더군요. 앞으로 얼마나 잘하나 지켜볼 테니 한번 노력해봐요. 그녀의 말에 그게 대체 무슨 뜻이냐고 수락인지 거절인지 다시 한번 물어봤죠. 여유있게 웃으면서 맞춰보라는 그녀와 허둥지둥대며 새빨개진 저는 그날 연인이 되었습니다. 그녀가 바로 지금의 집사람이죠. 그때 당시의 처제는 나이가 너무 어려서 생각이 잘 나지 않습니다. 기억을 더듬어 보면 늘 하숙집 아주머니 앞치마 끝자락을 꼭 잡고 서 있던 것 같아요. 제법 나이 차이가 나는 두 자매였죠. 집사람이 20살일 때 처제는 6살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는데 처제는 어떻게 존재하는지 묻고 싶었지만 그 당시에는 왠지 물어보면 안 될 것 같아서 물을 수 없었어요. 장모님께서 잠시 만나셨던 남자에게서 생긴 아이라는 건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나 처제가 태어날 때쯤 이미 헤어지고 연락이 되지 않아서 장모님께서 혼자 키우셨다고 하더군요. 그런 처제에게 저는 오빠이자 삼촌 그리고 아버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두 자매는 아버지 없이 살아와서 그런지 무척 정에 목말라 있었어요. 그래서인지 저를 참 잘 따랐습니다. 저도 그런 그녀들을 보면 안쓰러워서 한없이 잘해주고 싶더라고요. 아무튼 1년 동안 예쁜 사랑을 키워가던 중 저는 대학 1학년을 마친 후 군대를 가게 되었습니다. 울먹이는 그녀에게 기다리기 힘들면 그냥 다른 남자 만나도 된다고 했지만 고개를 가로저으며 꼭 기다릴 거라고 하더군요. 솔직히 저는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제 주변에도 군대를 가면 99% 고무신을 거꾸로 신는다는 이야기밖에 없었기 때문에 진작부터 마음을 비우게 되더라고요. 기다리면 고맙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원망하지 않겠다는 마음이었죠. 그래서 첫 번째 휴가를 나왔을 때 그녀에게 연락이 오지 않았어도 조금은 서운할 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숙집을 찾아가 볼까 생각도 했지만 괜히 미련 떠는 것을 보여주고 싶지 않아서 그냥 복귀를 했습니다. 두 번째 휴가를 나왔을 때에도 깜깜무소식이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제 아예 끝났구나 싶었죠. 그러던 어느 날 부대로 누군가 면회를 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그녀일까 싶어서 서둘러 갔더니 그곳에는 전혀 예상치 못했던 여자가 앉아 있었습니다. 바로 장모님이었죠. 왜 여기에 혼자 오셨냐고 물으니 펑펑 울면서 자기 딸 좀 말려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영문도 모른 채 어리둥절할 뿐이었죠. 정황상 제가 차인 건데 대체 뭘 말려달라는 건지 모르겠다고 하자 제 가슴을 치시며 화를 내셨습니다. 너 때문에 내 딸이 임신했다고. 자신과 똑같은 길을 걷게 하고 싶지 않았는데 이놈의 팔자가 어찌나 사나운 건지 라면서 말하시더라고요. 아휴, 진짜 내가 못 산다. 너한테 민폐 끼치지 않겠다고 혼자 낳아서 기른다는데 내 속이 다 썩어 문드러지겠다. 어쩌면 좋니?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머리를 한대 맞은 것처럼 띵하더군요. 그녀는 제 예전 한마디 때문에 임신 사실을 숨긴 것입니다. 입대 전 그녀와 술을 마실 때 제가 무심코 한 말이 있었거든요. 난 우리 아버지처럼 자식들 고생시키기 싫어. 가진 것도 없는데 무작정 애를 낳으면 어떡해. 애들이 뭐 그냥 알아서 쑥쑥 크는 줄 아는데 진짜 답답해 죽겠다. 난 절대 돈 없이 애들 키우지 않을 거야. 내 능력이 되기 전까지 아이를 가질 생각도 안 할 거고. 만약 내가 돈을 많이 못 벌잖아. 난 그럼 아이를 갖지 않을 거야. 제가 술 기운에 지껄인 그 말들 때문에 저에게 임신 사실을 알리지도 못하고 혼자 전전긍긍하다가 숨어버린 것이었죠. 저는 너무 미안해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미련한 저 때문에 마음고생을 시켜서 정말 속상했습니다. 그 다음 휴가를 나가자마자 그녀를 찾아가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느덧 봉긋 나온 배를 황급히 감추며 당황해 하더군요. 너에게 불안감을 줘서 너무 미안해. 우리 결혼하자. 지금처럼 마음 아픈 일 한평생 없도록 노력할게. 정말 잘할게. 제 고백에 그녀는 아무 대답도 않고 가만히 눈을 감고 서 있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저는 아빠가 되었고 남편이 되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저를 크게 혼을 낼 줄 알았는데 기왕 이렇게 된 거 어떻게 하냐며 남자답게 책임지라고 하시더군요. 다행히 반대하는 사람 없이 행복하게 우리는 결혼할 수 있었습니다. 군인일 때 결혼식을 올리기도 조금은 애매해서 제대를 한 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집사람도 배가 점점 불러와서 차라리 아이를 낳고 웨딩드레스를 입고 싶다며 그때 가서 식을 올리는 게 좋다고 하더군요.
휴가 나온 날 혼인신고를 미리 하러 동사무소에 가는데 참 기분이 싱숭생숭했습니다. 내가 유부남이라니, 곧 우리를 쏙 닮은 아이가 생긴다니 정말 믿겨지지 않았죠. 무사히 출산을 하고 휴가 때마다 커가는 아이의 모습을 보며 혼자 육아를 담당하는 집사람에게 참 미안하고 고마웠습니다. 장모님도 많이 도와주셔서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막 초등학교에 올라간 처제는 마치 자신의 동생이 생긴 것 같다며 좋아했죠. 언니이자 이모가 된 처제는 어린 나이에도 스스로 나서서 분유도 먹이고 기저귀도 갈아주는 등 그 나이 때의 아이들과 달리 기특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제대 후 우리 둘 다 아직 학생의 신분이라서 졸업 전까지 장모님네 하숙집에서 신세를 지기로 했어요. 대신 제 방은 예전 그 하숙생들의 방이 아닌 맨 위층 집사람의 방에서 같이 지낼 수 있었습니다. 변변찮은 신혼집 하나 마련하지 못해서 미안하다며 취직하자마자 제일 먼저 집을 마련하자고 집사람과 굳게 다짐했습니다. 전 그렇게 졸업을 하고 취직을 했습니다. 처음엔 작은 원룸을 얻어 월세부터 시작했어요. 그 뒤로는 알뜰살뜰 저축을 해서 투룸으로 옮겼고 몇 년 후에는 전세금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 만약 서울이면 엄두도 못 냈을 텐데 지방 도시라서 그나마 가능했던 것 같네요. 그렇게 알콩달콩 살아가고 있을 무렵 불행의 시작을 알리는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웬만하면 근무 시간에 전화를 잘하지 않는 집사람인데 대체 무슨 일이지 싶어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내는 울먹이는 목소리로 장모님께서 쓰러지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구급차로 이동 중인데 너무 무섭다며 와줄 수 있냐고 하더군요. 저는 곧바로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그곳에서는 우리 딸과 처제를 부둥켜 안고 울고 있는 집사람이 있었죠. 그날 그렇게 허망하게 장모님께서는 갑작스러운 심근경색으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몇 명 오지 않는 장례식에서 집사람은 숨 넘어가듯 울다가 몇 번이나 혼절했는지 모릅니다. 아버지 없이 자라서 20대의 어머니까지 잃는 슬픔은 감히 제가 헤아리지 못할 정도였죠. 안타까운 그 모습을 보며 저는 우리 집사람과 우리 딸 그리고 처제까지 내 손으로 지켜야 한다고 결심했습니다. 이후 집사람도 결심한 듯 자신도 일을 하겠다고 하더군요. 4명의 식구가 먹고 살려면 할 수 없다면서 말이죠. 처제도 일찍부터 철이 들어서 학교를 마치고 집에 와서 딸을 봐주겠다고 했습니다. 집사람은 대학교를 겨우 졸업했지만 임신과 출산을 하느라 학점이 그리 좋지 못했고 졸업 후 취업 활동도 없었기 때문에 평범한 회사에 들어가긴 무리였습니다. 하는 수 없이 다른 일을 알아보게 되었죠.
마트 계산원부터 식당 서빙 주방 참모까지 말 그대로 닥치는 대로 일을 하더군요. 그렇게 흘러간 세월이 벌써 30년입니다. 그 사이 많은 변화가 있었죠. 우리 딸은 무럭무럭 바르게 자라서 심지가 곱고 바른 청년을 만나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이한 점이 있다면 사위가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 것이었죠. 딸은 한국에 잠시 놀러온 독일 청년을 만나 사랑에 빠졌고 그렇게 둘은 결혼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딸은 독일에서 사위와 거주하고 있고 1년에 한 번씩 한국에 놀러오고 있고요. 처제도 결혼을 하긴 했었습니다. 직장 동료와 만나서 결혼을 했는데 생각보다 결혼 생활이 순탄치는 않았던 것 같았습니다. 자주 싸우고 우리 집에 와서 자고 가는 날이 많길래 집사람과 저는 늘 처제를 걱정했습니다. 대체 무엇 때문에 그리 싸우냐고 물어봐도 걱정하지 말라며 그냥 사랑 싸움이라고 웃고 넘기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나요? 딸 같은 마음으로 자꾸 신경이 쓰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심각한 표정으로 제게 말하더군요. 아내가 아무 생각 없이 화장실을 열었는데 그 안에 처제가 샤워를 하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아내는 자신의 눈을 의심했다고 하더라고요. 황급히 몸을 감추는 처제의 팔을 잡아서 자세히 살펴봤는데 팔다리를 제외한 복부와 등에 온통 시퍼런 멍자국이 가득했답니다. 알고 보니 술만 마시면 상습적으로 손을 올리는 인간 같지 않은 놈이었던 거죠. 저는 순간 눈이 돌아서 그놈을 잡아야겠다며 달려나가려 했지만 집사람과 처제가 저를 말리더군요. 그렇게 감정적으로 하면 똑같은 사람이 된다며 말이죠. 그래서 하는 수 없이 그러진 못하고 아내와 함께 처제가 살던 집으로 향했습니다. 술을 마시고 골아 떨어져 있는 그놈을 뒤로하고 처제의 옷과 짐들을 대충 싸서 들고 나왔습니다. 변호사 비용은 얼마든지 대줄 테니 지금 당장 방원 가서 진단서를 떼고 이혼할 준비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그날 이후 처제는 이혼을 준비하게 되었던 거죠. 처제에게 왜 진작 이혼하지 않고 있었냐 물어보니 이혼하면 갈 곳이 없는데 어릴 적 신세를 졌었던 우리 집에 또다시 신세를 지고 싶지 않았다고 합니다. 미안해서 차마 그럴 수 없다고 하더군요. 무슨 소리냐며 우린 가족이니 절대 그런 걸로 기죽지 말고 불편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다독였습니다. 그렇게 처제의 이혼은 마무리되었고 우리 셋은 한 집에 살게 되었네요. 그놈과 헤어지기 전부터 마음고생이 심했는지 갈수록 말라가는 처제가 안쓰러웠습니다. 같이 살게 되었으니 맛있는 음식도 넉넉히 먹이며 건강을 되찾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자꾸 식욕이 없다며 음식을 잘 먹지도 않더군요. 워낙 어릴 적부터 소화를 잘 못 시켰던 처제라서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가 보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화장실만 갔다 하면 남몰래 구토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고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혹시 섭식장애인가 싶어서 병원에 데려갔는데 의사는 고개를 갸우뚱하며 더 큰 병원에서 검사를 받자고 하더군요. 처제는 별일 아닐 거라고 했지만 저는 겁이 덜컥 났습니다. 바로 다음날 대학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고 결과를 받아든 순간 모두가 좌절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처제는 위암 말기였던 거죠. 왜 진작 병원에 오지 않았냐는 의사의 말에 가족 모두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다행히 암세포가 복강 안에만 퍼져서 수술이 가능하다고 하더군요. 먼저 항암 치료로 종양의 크기를 줄이고 수술을 진행한 뒤 다시 항암제를 투여하기로 했습니다. 남몰래 토하던 처제는 이제 하루에도 몇 번씩 구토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밀려오는 고통과 구역질을 참지 못하고 침대에서 일어나지도 못한 채 구토를 하는 처제의 모습에 정말 너무나도 가슴이 아팠습니다. 낮에는 집사람이 병간호를 하고 밤에는 제가 자리를 지켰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침대 시트를 전부 빨아야 하는 상황이었지만 어떻게든 희망을 버리지 않고 간호를 했죠. 대부분의 말기 환자가 1년 내에 사망한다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듣고 1년이 가까워질수록 하루하루 아침마다 살아있는 것에 감사드리고 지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냐고요? 그렇게 감사하며 지낸 지 올해로 3년째입니다. 병원에서는 가족의 힘이라고 기적이라고 봐도 좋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5년 생존율은 5%도 안 된다고 하니 안심하지 말고 매일같이 최선을 다해서 돌보고 있습니다. 남들이 들으면 왜 그렇게 최선을 다하냐고 묻더군요. 글쎄요. 어린 나이에 투병 생활을 하는 것이 안쓰러운 것도 있고 타국에 있는 딸과 겹쳐 보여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내 딸보다 더 오랫동안 함께한 처제이니 그럴 수도 있겠더군요. 힘들지 않냐고 묻는 분들도 주변에 많지만 저는 딱히 힘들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초반에는 조금 힘이 들기도 했지만 이제는 익숙해서 아침에 이를 닦고 밤에 이부자리를 펴듯이 하나의 습관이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바라는 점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하루라도 빨리 처제가 완치되는 것이죠. 완치까지는 아니더라도 더 이상 전이가 되지 않길 바랄 뿐입니다. 그래야 우리 집사람도 웃을 수 있고 저도 웃을 수 있으니까요. 저희 가족과 같은 가족분들 모두 힘내시고 기운내시길 바랍니다. 희망을 버리지 않는 한 행복은 항상 우리 곁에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